I'll take you anywhere I go, anywhere. I'll take you anywhere I go, anywhere. I'll take you anywhere I go, anywhere. I'll take you anywhere I go, anywhere.
네, 제가 아침으로는 오늘은 커피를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네, 저번처럼 아메리카노가 아니라요. 조금 부유해졌습니다. 그래서 우유가, 네, 집에 우유가 있는 바람에 정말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커피, 설탕, 그리고 마지막에 우유로 이렇게 만든 자반 커피 스타일. 원래 제가 즐겨 먹는 커피예요. 아침에는 이렇게 좀 달콤하게, 네, 칼로리 걱정 안 하고, 네, 먹습니다. 마십니다. 그래서 아침 우아하게 커피를 마시도록 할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루피나입니다. 네, 제가 사실은 얼굴을 보여드리기 오늘 좀 죄송하네요. 왜냐하면 이렇게 가운데, 네, 입술이 트는 바람에 제가 이렇게 좀 아파 보이죠. 죄송해요. 네, 그래서 얼굴을 또 민낯으로 보여드리게 된 점 죄송합니다. 네, 아침부터. <laughs> 네, 근데 그냥 립스틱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안 될까요? 네, 요거 아파 보이는데 죄송해요. 근데 그냥 립스틱이라고 생각하고 아프진 않으니까 그렇게. 네, 그래서 제가 오늘 몸무게를 쟀는데 아침에 딴따라단 400g이 빠져 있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요, 정말 저 생각하지 못했어요. 이렇게 몸무게가 빠져 있을 거라고. 그리고 제가 사실 주말부터 제가 몸무게를 재지 않았어요. 은근히. 왜냐하면 몸무게를 재다 보면 만약에 늘어났으면 제가 의식적으로 또 덜 먹게 될까봐. 네, 그래서 제가 실험쥐가 되어서 사실은 몸무게를 재지 않고 주말부터 그냥 먹어봤어요. 제가 하듯이. 네, 제가 여러분들을 잠깐 판단을 잘못한 게 솔직히 제가 그런 걱정을 했어요. 혹시 여러분들이 제가 수요일에만 저렇게 먹고 특히 수요일 이후부터는 엄청나게 안 먹을 거다라고 오해하실까봐 걱정을 했는데 여러분들은 언니 수요일만 저렇게 먹고 다른 날은 더 많이 먹는 거 아니에요 라며 요런 깍쟁이들, 요런 귀염둥이들, 진짜 딱 맞추기는. 네, 그래서 이제 저보다 저를 더 잘 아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네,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제가 사실은 되게 식사량을 줄이거나 아니면 다른 날은 또 조금 더 조금 먹거나 아니면 이러지 않았어요. 정말로 솔직하게 말하겠습니다. 네, 솔직하게 저는 똑같이 점심은 죄송합니다. 특히 점심은 맛있는 걸로 한 끼 먹기를 했고요. 그랬는데 400g이 빠졌습니다. 여러분, 이거 괜찮은가 봐요. 이 방법 진짜 먹히나 봐요. 네, 제가 운동 정말 하지 않았어요. 운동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았어요. 맨날 그냥 조금 걷기, 동네 걷기, 그리고 점심을 먹었어요. 점심을 맛있는 거 먹고 저녁을 조금 간단하게, 빈곤하게, 뭔지 아시죠? 뭐 이렇게 샌드위치 따위 이런 걸로 먹었는데 400g이 빠져있더라고요. 이거 진짜 되나 봐요. 이렇게 운동해도. 어머, 신기하네요. 아무튼 커피 좀 마시고 네, 다시 돌아올게요.
그리고 우리들의 핫스팟 공원의 인터넷을 체크하러 나왔습니다. 이제 어느덧 저는 고양이 다루는 법을 배우게 됐어요. 저 부분이에요. 저 핫스팟을 만져주면 저렇게 꼬리를 미친 듯이 흔듭니다. 네, 고양이랑 많이 친해졌죠? 누가 보면 이제 제 애완 고양이로 알 정도로 저한테 이렇게 애교도 피고 난리 났어요. 저만 오면 그냥 자기 무릎에 앉혀달라고 제 팔을 긁어대는데 어떡하면 좋아요, 이 귀염둥이를. 어쩌면 좋을까. 하지만 털이 엄청 빠집니다. 네, 탈모를 앓고 있는지 안쓰럽게도 털이 너무너무 빠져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지금 공원에서 여러분들의 댓글들 다 확인하고 돌아왔는데요. 자, 먼저 우선 제 아웃핏을 봐주세요. 자, 오늘 no 메이크업이긴 하지만 그리고 이렇게 입고 나갔어요. 그런데 정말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 제가 공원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어떤 잘생긴 청년이 저한테 Hey, excuse me 이러면서 오는 거죠. 그래서 아, 또 번호 따려고? 아, 내 인기가 이러면서 Yes 했더니 갑자기 그분이 저한테 하는 말이 Do you have marijuana? 응? 제 귀를 의심했죠. 그래서 웃으면서 제가 Do you think I am dealer? Am I dealer? Why? Why you say so? I don't have, of course I don't have marijuana. 제가 나 마리화나 없어. 내가 그렇게 마약상처럼 보이니? 그래서 한번 봤는데 제가 마약상처럼 보이나요? 그랬더니 그분이 막, 아, I'm joking 막 이러는데 joking이 아닌 것 같은데 이건. 아무튼 실제로 있었던, 바로 몇 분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감히 마리화나가 있냐니요. 제가 마리화나를 피게 생겼나요? 여러분들 절대 마약은 나쁜 겁니다. 마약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오후 11시 반, 네, 저의 브런치입니다. 네, 몸무게 빠졌다고 이제 막 먹기 시작하죠. 그래도 우리 맛있는 거 먹으면서 다이어트 하도록 해요. 그래서 이렇게 토스트, 버터, 아유, 당연하지요. 버터 왕창 발랐죠. 버터 바른 토스트와 그 다음에 요거 덜 익은 반숙인 계란. 어휴, 이것 좀 보세요. 아름다운 것들. 그리고 소세지도 함께 튀겼습니다. 어머, 너무 오일리하다. 근데 맛은 정말 오일리한 게 맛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네, 그래서 아침 겸 브런치, my brunch를 먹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점심을 먹고, 네, 계란과 반숙 계란과 소시지를 먹고 돌아왔습니다. 솔직히 비디오를 영상을 보신 분들, 어머, 밖에 너무 시끄럽네요. 이게 뭐야 하실 거예요. 네, 저도 진짜 이게 뭔지 모르지만 아무튼 중요한 건 빠졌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겠습니까? 그쵸? 네, 많은 분들이 언니 집 좀 투어 해주세요. 집 투어 해주세요. 라고 많이 문의해 주시는데요. 실제로 못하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보이시죠? 그리고 사실 저희 네, 꼴이 이렇습니다. 네, 사실 집안 꼴이 이래요. 그렇기 때문에 보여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전부 다 제가 청소해야 되는 거잖아요. <laughs> 보여드리려고 하면 제가 청소를 해야 되잖아요. 네, 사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사실 계속 미루고 미루고 있어요. 뭔가 해야 되는 건 아는데, 네, 청소해야 되는 건 아는데 뭔가 저만 하는 것 같은 억울함. 남편도 꼬셔서 같이 하면 참 좋을 텐데, 그쵸? 그래서 제가 청소하는 대로 계속 미루고 있어요. 죄송합니다. I'm sorry. 네. 그래서 제가 청소하는 대로 정말 딴따다단딴 딴따다다단 따단, 네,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제가 얘기하고 싶었던 얘기는 이제 또 이런 그 다이어트, 그래서 많은 질문이 있었던 게, 언니 어떻게 살처짐은 어떻게 했나요? 네, 어떻게 안 했습니다. 저는 보시면요. 오, 흔들려. 보이세요? 저는 근육이 없어요. 그쵸? 그리고 밑으로 계속 흔들려요, 뭔가. 그쵸? 저도 살처짐이 장난이 아니에요. 실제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그 당시엔 어떻게 <laughs> 막을 방법이 없었어요. 네. 사실 제가 그 90에서 48까지 중간에 갑자기 잘못된 다이어트 방법으로 인해서 초절식을 하게 되고, 그리고 나서 정말 안 먹게 되면서 식단으로만 다이어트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정말 단기간에 빠르게 체중이 감소가 되었기 때문에 그때 이 살처짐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정말 살처지지 않고 살을 빼려면 운동 정말 열심히 해야 되고, 또 식단도 마찬가지로 정말 올바른 식단으로 다이어트를 하셔야 돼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욕심이 중간에 생기다 보니까 정말 초절식, 음식으로만 다이어트를 중간에 하게 됐거든요. 그와 함께 저희들은 이제 저의 근육들, 저의 살들은 중력의 힘을 이기지 못하고 자꾸 down, down, down 밑으로, 네, 밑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그래서 바닥을 쓸고 다니죠, 지금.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살 처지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하기에는 제가 살이 처져 있기 때문에 조언을 못 해드려요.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I am sorry. 네, 그리고 이제 저는 다이어트를 하면서 약간의 강박증을 좀 이겨내는 게 힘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다이어트 빡세게 할 때 습관이 뭐였냐면 뭐 하나 조그만 거 먹더라도 정말 그냥 곧바로 수첩에다 기록, 기록. 뭐 카라멜 정말 요 조그만 한 조각을 먹더라도 그 몇 시간, 뭐 7시 43분 48초 초콜릿 한 조각 뭐 이렇게 칼로리 전부 다 체크를 하는 그런 습관이 있었어요. 습관을 가지게 됐어요. 그래서 그걸 고치기가 되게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도 저는 하루에 먹은 칼로리를 전부 다 적습니다. 단지 다른 점이 있다면 이제는 계산을 안 해요. <laughs> 그냥 적기만 하는, 네, 뭐 어저께 뭐 먹었는지 몇 칼로리인지 계산 안 합니다. 그냥 적는 게 재밌었어. 네, 뭐 7시에 뭐 먹었다. 네, 요렇게 적기만 하고 요즘은, 네, 그렇기 때문에 제 몸매가 건강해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다이어트 강박증을 좀 많이 갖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나 먹을 때마다 칼로리 계산하고 한창 그 다이어트 심하게 할 때는 모든 식품마다 뒤에 보면 열량표가 있죠. 그걸 일일이 체크해가면서 하루 700칼로리 이하로만 먹은, 네, 그 정도로 되게 심했기 때문에 그래서 골룸 됐었죠. 아시죠? 머리 쫙 빠지고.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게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강박증을 버리셔야 된다는 거. 난 다이어트 지금 하고 있어. 난 다이어트 하고 있어. 계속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다이어트 하고 있어. 다이어트 하고 있어. 라고 생각하면 더 배고프고 더 먹고 싶고. 그냥 초콜릿 드시고 싶으면 드세요. 네. 그 대신 조그만 거, 한 피스 먹으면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제가 지금 실험하잖아요. 이거 맛있는 거 먹고 다이어트 될까 안 될까? 조금만 더 많이 걷고 조금만 또 적게 먹으면 다이어트 될까 안 될까? 보셨죠? 오늘 아침에 400g 빠졌어요. 400g 빠졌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다이어트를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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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을 안 했거든요. 집착을 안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하나 중요하지 않을까, 다이어트를 할 때 라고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네.
Okay.
그리고 시어머니를 방문하기 위해서 저희가 차를 타고 나갔는데요.
It's bright day. It's so lovely day. The cheap like the fries, like potato fries.
이 날씨 좀 보세요.
You wanna get it?
이거 정말 사기 아닙니까?
Oh, you don't have oil.
이게 3월 날씨 맞아요?
What happened to me? What we don't have Ah, yeah, we have it.
네, 벌써부터 사람들은 반팔을 입고 다니고요.
We have it. We didn't use it for a long time. It's like the weather is so amazing. Look at it. Look at it.
날씨가 이렇게 너무너무 좋습니다.
So beautiful. Huh?
몰타영업글이에요. 어서 오세요, 몰타로.
Oh, look at that. Wow, look at the cloud. Wow, it looks like a candy cane.
네, 지금 오후 5시 30분 제가 시어머니 요양원에 방문 후에 집에 오니까 5시 30분이 됐어요. 그래서 11시 반 아침 식사 이후 제가 먹은 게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원래 끼니를 거르면 안 되는데, 끼니를 거른다? 끼니를 거르면 안 되는데 어쩔 수 없이 제가 시어머니 요양원 방문하는 바람에 조금 시간을 지체했어요. 그래서 저희 집 장식품이에요. 요게. <laughs> 남들은 드신다는 화이트 오트, 저희는 장식품으로 이걸 구입을 했고요. 왠지 이거 있으면 조금 healthy한 집안 같잖아요. 그래서 사용한 적 없는, 한 번도 사용한 적 없는 오트 위에 저는 초콜릿과 커피 한 잔으로 우선 간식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요거는 바운티라고 해서 안에 그 코코넛 들어있는 초콜릿이에요. 네. 네, 드디어 제가 근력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저렇게 아령 3kg짜리를 양쪽 팔 10번씩 3세트를 해줍니다. 얼굴에서 보이시죠? 억지로 하는 거. <laughs> 저는 무릎 관절이 안 좋기 때문에 다리 운동은 따로 하는 편이 아니에요. 네, 이제 팔굽혀펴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laughs> 죄송해요. 사실 팔굽혀펴기 처음 하는 거예요. 저 정말 못해요. 팔굽혀펴기를요. 네, 그래서 여성 팔굽혀펴기를 했는데요. 아, 저 엉덩이 어쩔 거야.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팔굽혀펴기. 맞나요, 저거? 일어나! 일어나란 말이야, 루피나. 할 수 있어. 요요, 내가 이 구역의 댄스 퀸, 요요 베이비. 춤도 좀 춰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laughs> 벌써 마지막인가요? 네, 마지막입니다. 저렇게 똑같이 양쪽 팔 10번씩 3세트를 해줍니다. 벌써 이미 팔 근육 저려옵니다. 네, 사실 근력 운동은 장난이었고요. 네, 진짜 제 운동은 이렇게 저녁에 산책하는 게 바로 저의 진짜 운동입니다. 저는 다리가 약하기 때문에, 네, 무릎 관절 때문에 그래서 일부러 다리 근력 운동은 하지 않고요. 이렇게 저녁에 나와서 걸으면서 아름다운 view를 즐깁니다. 몰타 놀러 오세요.
네, 여러분, 그래서 저는 지금 운동을 갔다 왔고요. 나름 왕복 4km, 5km 정도 되는 거리를 걷고 왔어요. 그래서 오늘도 마지막을 이렇게 산책으로서 기분 좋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제가 사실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기대를 안 했어요. 이렇게 몸무게가 빠질 거라고. 그리고 스트레스를 안 받으려고 노력을 했고요. 그랬는데 정말 이게 정말 잠시 그냥 빠진 물이나 수분 때문에 빠진 그 몸무게인지 아니면 진짜 나의 몸무게인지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켜봐야 되겠죠. 다음 주까지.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400g이 오늘 재본 결과 400g 똑같은 조건에서 저번 주와 같은 조건에서 400g이 줄어들었고요. 어쨌든 조금 이제 모르겠네요. 이렇게 천천히 너무 빠르게 몸무게를 줄여가지 않고 이렇게 천천히 하니까 오히려 스트레스도 안 받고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 결과는 결국은 빠졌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은 지난주부터 이번 주까지 제가 운동을 정말 빡시게 한 게 아니었어요. 그래서 설렁설렁 그냥 산책만 나가는 정도였는데 이제 오늘 지금 제가 오늘 지금 몹쓸 근력 운동을 <laughs> 보여드렸죠. 참 진짜 못 쓰겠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제 몸이 이렇게 저질이었나 다시 한번 깨닫게 됐습니다. 아, 너무 힘드네요. 네, 그래서 오늘 나름 또 운동을 빡시게 했으니까 아마 내일 아침에 정말 못 일어나지 않을까. 근육통이 생길 것 같은데요. 나름 여기가 지금 뻐근해 오는 게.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솔직히 제대로 된 <laughs> 다이어트 일지, 일기? 일지는 아니었어요. 제가 워낙 이제 바쁘다 보니까 아마 많은 분들이 저와 같은 일상을 보낼 거예요. 저보다 더 바쁜 일상을 보내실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다이어트를 하기에가, 운동을 딱 하기가 되게 쉽지 않을 때도 많아요. 그래서 정말 오늘은 저의 일상, 제가 어쨌든 시어머님 요양원도 방문을 하고 또 남편의 일도 도와주면서 그래서 조금 바쁜 하루를 보냈는데 그래도 마지막 저녁에 잊지 않고 조금이라도 짧은 시간이라도 산책을 하려고 노력을 해봤어요. 아, 또 오늘도 내 몇십 분 뭘 본 거야 라고 하신 분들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해요. 하지만 400g 빠졌잖아요, 여러분. 400g 빠졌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에 정말 다음 주에는 과연 이제 몇 킬로가 빠져 있을까? 점점 이제 핫해지는 거 아니에요, 저 body? Hot body 되는 거 아니에요? 네. <laughs> 죄송하고요. 그래서 다음 주에도 네, 매주 수요일마다 저의 다이어트 일지는 돌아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정말 너무 똑똑하세요. 수요일만 이렇게 먹고 다른 날 더 많이 먹는 거 아니에요? 우리들만 아는 비밀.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다이어트 일기 해보도록 했고요. 다음 주에 과연 루피나 킴은 얼마나 빠져 있을지 우리 한번 더 보도록 합시다. 네, 그리고 빨리 입술이 낫도록 할게요. 너무 아파 보이시고 영상 내내 아파 보이죠? 네, 죄송합니다. 빨리 낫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정말 사랑하고요. I love you. I love you. 네.